회식 때는 산재가 안 된다. 이거는 옳지 않은 말이에요. 그 장소는 회식 중이건 아니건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.
노무사님, 회사에서 싸우면 그게 산재가 되나요?
산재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죠. 이런 경우가 있어요. 업무 수행 중에 지시를 할 수도 있잖아요.
네.
그 수행 지시가 조금 불합리하다 혹은 좀 다툼의 여지가 있다라고 하면서 그것이 싸움까지 번지고 통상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싸움이다 라면 산재로 인정이 될 수 있고요. 그렇지만 좀 사적인, 뭐 예를 들어 너 왜 내 여자친구 뺏었냐 뭐 이런 거는 당연히 업무 수행.
회사 내에서 여자친구 뺏는 거. <laughs>
또 예를 들어서 나는 맨유가 최고라고 생각한다, 나는 맨시티가 최고라고 생각한다 하다가 싸울 수도 있잖아요. 밥 먹다가.
네.
그런 경우는 당연히 사적인 영역에서 발생된 사건이기 때문에 그런 건 당연히 산재라고 볼 수 없죠.
그러면 회식 자리 가면 술을 먹다 보면 싸움이 좀 나잖아요. <laughs> 이런 말 있잖아요. 근데 그거는 업무 각 아닌가요?
그쵸. 근데 사실 그 장소는 회식 중이건 아니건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. 왜냐면 회식 같은 경우도 업무의 연장일 수도 있고 또 다른 업체를 만나야 될 수도 있고, 그리고 또 참석이 사실상 강제인 경우도 좀 많이 있잖아요.
혹시 더보상이 그런가요?
저희는 전혀 없습니다. 저는 회식 안 간 지가 너무 오래됐어요.
네.
그런 경우에는 업무에 당연히 연장으로 볼 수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회식 때는 산재가 안 된다. 이거는 옳지 않은 말입니다.
그러면은 회식도 업무재해로 인정돼서 산재로 볼 수 있다.
그렇죠. 회식 중에 싸움이 발생했다면 사실상 강제적이고 또 업무의 연장선이라면 그 이후에는 이제 어떤 식으로 어떤 사유로 인해서 싸움이 발생됐는지를 판단하게 되는 거죠.
근데 회식의 자율이라는 게 있나요?
저희 회사는 너무 자율적이라 가지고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이게 강압적인 판례를 볼 때마다 강압적인 회식 자리가 있다고 하면은 조금 전 납득이 안 되긴 합니다.
출장 중에 싸운 거는 업무에 포함되겠네요. 출장 중이니까.
실제로 최근에 대한항공 조종사들이 호주 출장 중에 호텔에서 정치 얘기를 하다가 싸운 사례가 있어요.
네.
결국 뭐 기장, 부기장 둘 다 징계를 받고 면직되고 또 비행에 투입도 못 됐죠. 이런 경우에는 이제 출장 중에 사고긴 한데 싸움의 원인, 또 사유가 또 개인적인 감정에 의한 이런 사유는 사실 업무라고 보긴 어렵죠. PD님이 생각하시기에도.
일하러 안 갔으면 안 싸우는 거 아닌가요?
일하러 안 갔으면 안 싸울 수 있다. 일하러 갔을 땐 일 얘기만 해야 되는 정치 얘기를 왜 하죠? 여기가 정당이라면 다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은 있습니다.
아, 어,
항공사에서 과연 정치 얘기가 업무 수행 중에 발생을 할 수 있을 것인가, 통상적으로 봤을 때.
장소보다는 어쨌든 왜 다툼이 일어났는지가 좀 중요하겠네요.
그렇죠. 사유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.
그럼 근무 중에 고객이 때린 거는 이건 되죠.
이거는 거의 명백하게 산재라고 볼 수 있죠.
그럼 욕을 먹은 것들도 산재가 되나요?
그렇죠. 이제 폭언을 듣게 되면서 정신적인 장애라든지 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셔서 정신질환을 진단받으셨으면 충분히 산재로 인정되실 수 있죠.
이게 공무원분들이 이런 폭언이라든가 위협 이런 거 많이 해당되시잖아요. 공무원분들도 이게 산재가 가능한가요? 이런 게?
업무 관련성이 인정된다면 공무원분들도 충분히 인정 가능하겠죠. 보통 그런 일선 담당자분들이 좀 많이 스트레스를 많이 겪고 실제로 산재 의뢰해 주시는 분들도 저희 회사에 좀 있습니다.
그러면 싸우고 나서 싸웠어? 그럼 해고. 이거는 정당하다고 볼 수 있나요?
이거는 개별적 상황에 따라서 다릅니다. 이 싸웠다고 해서 바로 해고가 정당하다라는 법은 없습니다. 우리 근로기준법을 보시면 23조 제1항에 근로자를 해고하는 데 있어서는 정당한 사유가 필요하다라고 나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싸움이 발생했고 그 전후 사정과 경위가 어떻게 됐는지를 면밀하게 파악을 해서 이 해고 자체가 기업의 존속이라든지 또 이익과 또 다른 직원들의 조화 이런 부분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정당한지를 판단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다르죠.
잘리는 경우가 아니라 제가 싸우고 나서 퇴사를 했어요. 그럴 때도 실업급여는 받을 수 있나요?
만약에 싸우고 나서 좀 정신적으로 힘들고 또 싸움이 나고 나서 화해하면 좋지만 정말 다닐 수 없을 정도로 스트레스를 받고 직무를 수행할 수 없고 현저히 다니기가 어렵다면 고용보험법 시행규칙에 정당한 이직 사유에 해당하게 된다면 실업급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다만 폭행 가해자로 징계해고 당하셨다면 방금 말씀드린 고용보험법 시행규칙에 정당한 이직 사유에 해당하지 않게 될 것이고, 그렇게 되면 실업급여 수급 제한 사유가 되겠죠.
때린 건 제가 먼저 때렸지만 맞은 건 제가 더 많이 맞았어요. 창피해서 못 다니겠다. <laughs> 이런 경우에도
창피해서 못 다니겠다. 이 창피하다는 게 사실은 정신적으로 힘든 거잖아요.
그쵸?
내가 먼저 때렸어도 많이 맞았고 그로 인해서 업무를 수행할 수 없고 또 그 사유가 산재 사유에 해당이 할 것이고 되지 않을까요?
네. 폭행 가해자잖아요.
쌍방이죠. 가해자는 혼자만 때린 게 가해자고 이건 쌍방이니까.
아, 쌍방.
그렇죠. 싸움 자체가 아니라 그 전후 사정과 맥락을 봐야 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업무 중이었다면 또 회식 중이었다면 회사의 책임이 어느 정도 있을 수가 있는 거죠. 그렇게 되면 업무상 재해로 인정받을 가능성도 있는 것이고요. 그렇게 되면 산재가 충분히 인정될 수도 있고 또 그로 인해서 많이 힘드시다면 정신질환에 관해서 진단을 받으셨다면 또 실업급여 수급 사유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. 반대로 내가 잘못한 거라면 징계를 받으실 수도 있고 또 실업급여가 제한될 수도 있겠죠. 싸움이 났다고 바로 사직서를 쓰고 또 산재 신청을 주저하시지 마시고 바로 상담부터 받아보시고 이게 과연 산재가 될지 판단 받아보시는 걸 권유드리겠습니다.